자, 오늘은 윤동이 누나 결혼식이라서 결혼식 가요. 아니, 저게 뭐야?
이 내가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촬영을 통해 반주를 띄워줌으로써 이 김윤동군과 그 친구분들인 김영훈, 김희천 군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 지인들하고 이제 축가를 준비했는데 누나랑 매형이 행복하게 살기 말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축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가족분들, 그 양가 친척분들께서는 모두 앞쪽으로 위치에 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키무히 시청자 여러분들.
네, 신랑 신부의 가족분들과 양가 친척분들 모두 모시고 전체 가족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키무히. 키무이야 이거 비싸지? 키무이. 가타카나. 그런 느낌으로.
네, 가방은 맨 앞좌석에 두고
아직 안 죽었네요, 형.
어?
아직 안 죽었네요, 그 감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복을 입으신 분들, 그리고
키무이 이걸로 해.
오케이, 오케이.
여성분들은 모두 모시고 전체 가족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형 그거 알아요? 저 옛날에 형 라이브 할 때 후원한 거 알아요? 뭘 알아 형이?
아니 근데 네가 얘기했잖아.
아, 내가 얘기했나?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단다. 그만 찍어야지. 내가 잡아줘. 인냉 형 인터뷰 좀 해줘.
아, 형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얼마나 왔어요 지금?
저 한 병 마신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오늘?
아, 오늘 뭐 어제 일이 있어가지고
또 어영부영 넘어가셨다.
늦게 왔는데 그래도 윤동이 이렇게 축하해 주려고 왔습니다.
아, 광대 아파. 아, 광대 아파.
이거 뭐야 근데? 희찬이 거야?
아, 근데 이거 피부 보정이 자동으로 되네.
어느 정도 되게 설정해놨더라, 현성이가.
회사 회식.
회사 회식입니다.
김 부장, 조과장, 김대리. 내년엔 승진하자.
내년엔 전역 가는 거 아니요? <laughs> 저는 잘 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희 큰형.
큰형.
내 바로 위에요. 또 쿨한 척한다 또. <laughs> 좀 회식 자리라서 너무 더러워서 그냥 끄고 마시겠습니다. 재용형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무입니다. 네, 오늘은 4년 전에 일본에 있을 때 퓨즈할 때 친해진 동생들이 한국에 놀러 온다 그래서 공항에 마중 나가고, 그 친구들이 굳이 호텔을 잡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제 집에서 재우면 될 것 같아서 비싸게 차라리 그 돈으로 나한테 먹을 걸 대접해라 라고 <laughs> 얘기를 해서 그 친구들과 같이 생활하는 그런 vlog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공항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 도착을 했습니다. 차 세우는데 한 30분 걸렸네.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만요. 주차 녹화 시작하세요. 잘못 눌렀네. 가자. 비행기표가 싸다 그래서 응? 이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나리타 인천이 어때요? 난 김포인 줄 알았지 뭐야. 쟤네 나 못 본다. 제가 4년 전에 일본 살 때 친하게 지내던 동생들이에요. 참고로 이 친구들은 오르빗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르비의 슈잉입니다.
네. 뭐씨, 나도 오르빗이야.
카페.
どんだけ待ちました？
2시간.
2時間。
マジでやばかった、入国審査。めっちゃ待った。
キムヒさんの貴重な2時間をもらっちゃいました。
いただいちゃいました。あ、
韓国舐めてんの？
大きい声で挨拶するの大事なことでしょって言ってるじゃん。何が舐めてるんですか？
兄を派生をしたい？
それは自分です。それは自分です。
휘발유 주유가 시작됩니다. 연료캔을 열고 노란색 주유로로 주유합니다.
韓国に来て初めてヒチョンさんにおごってもらったごちそうになったカフェラテを荷物積むときに忘れてきちゃいました。
何やってんの？
え、マジか。どこや。
근데 이 채널에서 일본말 쓰면 편집 못하는데.
なんで？
일본말 못해서.
でも逆にいつも入れてるじゃないですか、日本語。それをこうやればいいんじゃない？
그러니까 나는 상관없는데 현상이가 편집을 하잖아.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니까. 집에 도착해서 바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유하. 유하.
아, 유튜버야.
はい。
え、ユーハって言うんですか？
유튜브 はいっていう感じ。
あー、ユーハ。あ、そうなんだ。
こんにちは。うわ、あそこのハンバーガーも食べたい。
え、俺ティラミス食べたい。
豚しかいないよ。
あそこのハンバーガーも美味しいんだよ。
そんなピースしないだろ、いつも。
ギャルピースじゃなくてもうー。
ギャルパ
ギャルパー。
얘네 이상해.
やばい。盛りすぎや盛りすぎ。いただきます。具沢山盛りいただきます。
야, 멋있다 멋있다.
잘 먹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집에 갈 거예요.
배불러ですよね、この
응. お腹いっぱいの本当の韓国人が使う単語。 아, 모르네.
배불러.
오케이 오케이.
전 욕을 안 해요. 아니, 그 욕한 게 아니라 편집으로 욕한 것처럼 만든 거예요. 재미를 위해서 욕한 척 한 거예요.
애들이 집을 어지럽히고.
そこに並ばせられるこっちの気持ち。
어, 여보. 아이씨, 뭘 봐, 이씨. 4일에서 5일 정도 재밌게 놀고 이제 친구들을 보내는 날입니다. 제가 데려다 주려고 그랬는데 공항버스 타고 가는 게 더 좋다네요. 누워서 갈 수 있다나 봐요. 그래서
하지마. 하지마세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준이 어머니가 사준 빵이에요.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땡! 저 공항 버스를 타고 갑니다.
맞아.
한국어로 한국에 머물렀던 소감.
한국어로 진짜 재밌어요.
<laughs>
진짜. 진짜 재밌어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내가 옛날에 가고 싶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못 갔다.
쇼핑가 없어.
예.
쇼핑몰 쇼핑가 없어. 네. 근데 지금 코로나가 없어서 어?
만족? 만족?
네.
만족했습니다.
만족했습니다.
YD.
뭔들 말 모르겠습니다.
<laughs>
뭔들 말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수님. <laughs> 잘하네. 맞다. 저겁니다. 나도 처음 보네. 세상 많이 좋아졌다. 다음엔 내가 안 데려가도 되겠다, 야. 싫어, 데리러 갈 거야.
감사합니다.
가. <laughs> 애들을 보냈습니다. 너무 많이 돌아다녔어요. 4일 동안, 5일, 4일 동안. 금요일, 금, 토, 일, 월, 화, 5일 동안. 그럼 이번 영상은 아마 이렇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시죠. 안녕.